오늘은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생성되는 자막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자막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거나 불필요한 자막이 나와서 짜증나신 적 있으신가요? 걱정 마세요. 이 영상을 통해 자막을 끄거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먼저 자막을 끄는 방법부터 시작해볼까요? 유튜브 앱을 실행하고 보고 싶은 영상을 선택하세요. 영상이 재생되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아래 화면에 여러 메뉴가 뜨는데 그중 자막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자막 사용 옵션을 끄면 음성 자동 자막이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다음은 자막 크기가 작아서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계정 아이콘을 클릭하고 유튜브 메인 페이지로 돌아가서 오른쪽 상단의 설정을 클릭합니다. 아래로 쭉 내려가면 동영상 및 오디오 환경 설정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막 메뉴를 클릭하세요. 자막 메뉴에 들어가면 자막 크기 및 스타일을 조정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이곳에서 자막의 크기와 글자의 스타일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원하는 옵션을 선택해보세요. 상단 화면에서 자막이 어떻게 표시되는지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크기를 조절한 후에는 다시 유튜브로 돌아가서 설정한 자막이 잘 적용되었는지 확인해보세요. 이제 자막이 커져서 훨씬 더 잘 보일 거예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